사이 사이 일어났어. <laughs> 여기에 손을 넣는 걸 엄청 좋아해서, 그치? 그래서 항상 여기에다가 뭘 물건을 자꾸 떨어뜨려가지고 찾다 없으면 저기 구석에 있어요. 아가 생일 축하해. 저 생일이야. 생일, 생일. 서희 생일이야. 생일 축하해요. <laughs> 오늘 돌이야 너. 축하해요. 축하해. 오늘 남편이 반반차 써가지고 조금 일찍 올 거야, 아빠가. 케이크도 픽업하고 저희 가족 사진도 좀 찍고 해보려고요. 숙주. 파마늘만 좀 들어가는 거 빼면 양념이 똑같아서 들깨가루가 아니라 이거는 깻가루. 저 나물 무치는 거 처음이에요. 엄청 엉성. 뭔가 손으로 안 묻히니까 화면이 안 사네. 여기 와가지고 엄청 참견해서 저희 그 가드도 없어가지고 엄청 참견해서 조금 줬더니 정말 잘 먹어요. 서희 맛있지 이거? 괜찮지 않아? 아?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laughs> 점점 한계가 왔다 애기가. 내가 좀 일찍 일어났어야 되는데. 엄마 엄마. 미안. 응, 먹자. 이거 반대로 해가지고 엄마가 반대로 해서 사이 이거 이렇게 먹어봐. 이렇게 반대로 주는 게 처음이라 지금 되게 나와.
아, 서야, 너 이거 가운으로 해야겠구나. 가운으로 줄게. 이거 한 입 먹어볼래? 그러면? 이거 먹고 있어봐. 가운으로 해야겠다. 생각을 못했군. 제가 인터넷 세상에서 본 아가들은 <laughs> 엄마가 이렇게 거꾸로 식판해서 먹여주면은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하면서 자기가 그냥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는 애기들이었는데 생각을 잘못했어. 우리 사이는 손부터 나가니까 엄마가 해줄 게 별로 없겠어. 아이야, 오랜만이네. 이렇게 먹는 거? 넌 정석대로 줄게, 그러면. 요 아이들은 이제 냉장고로 3일 동안 열심히 먹이려고 했는데 3일 안 걸릴 것 같아요. 이틀이면 가능. 진짜 너무 뿌듯하다. 나는 거의 안 먹을 줄 알았어. 어떻게 이렇게 잘 먹어? 돌이 되면 바뀌는 것들. 아, 이거 너무 백설공주 춘식이 진짜 너무 귀여워. 돌이 되면 바뀌는 게 막 있는데 일단 젖병을 끊어야 된다고 의사 선생님 그러셨어요. 이번에 영유아 검진 갔을 때 젖병을 끊어야 된다 일단. 그리고 물을 컵을 들고 마시는 연습을 이제부터 해야 된다. 막 슬슬 한 번씩 목욕 직전 밥 먹을 때 할 생각이에요. 아, 이거 나 말하는 거 보느라 밥을 안 먹는구나. 아, 이따가. 너무 잘 먹어. <laughs> 그 숟가락에 이렇게 해서 주면, 이렇게 하면은 아이고 맛있다. 역시 입에 들어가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 와, 근데 손에 뭐 묻어있으면 싫어가지고 그 느낌이 막 털어요. <laughs> 이 주변이 난리예요 지금. 이거 밥풀 하는 게 진짜 치우는 게 힘든데. 맛있어. 무나물 완료. 맛있어. 엄청 지저분하게 만밥. <laughs> 여기 들어간 것까지 싹싹 긁어서 다 먹었어요. 근데 저는 국은 안 할 것 같아요, 이제. <laughs> 국은 좀 나중에 주려고요. 비벼주는 방식이나 그런 식으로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이렇게 많은 액체류는 무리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지금 서희에게 처음으로 우유를 줘보려고 하는데 지금 딱 집에 제가 먹던 게 있어서 일단 이걸 그냥 줄 거거든요. 많이 찾아봤는데 일단 저는 집에서는 생우유를 줄 생각이에요. 그리고 외출용으로 멸균 우유를 따로 구입할 생각이고요. 찬기만 좀 빼놨어요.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잘 먹으면 저한테 편하니까 일단 오, 서희야 잠깐만. 엄마 해서 줄게. 앉아. 서희야 앉아. 아우, 무거워. 이거 엄청 무겁네 이제 아가가. 자, 냠냠. 아우, 싫어. 화났어. 좀 화났네. 맛이 이상해? 맛있잖아. 제가 먹어봤는데 저 생우유는 되게 제가 원래 먹던 다른 우유보다 엄청 라이트한 그런 맛이 나더라고요. 마치 저지방 우유 먹은 것처럼 깔끔한 맛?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조금 원래 먹던 분유 온도까지는 아니라도 좀 체온 정도로 따뜻하게 해주면 더 잘 먹을 것 같긴 한데 이거저거 해보려고요. 맛있어? <laughs> 우유 캬, 맛있다 우유. 맛있다, 맛있다. 별로 이렇게 표정이 좋진 않네? 지금 150ml 타줬는데 물처럼 좋아하진 않아요. 물은 진짜 잘 먹거든요. 그렇게 차갑진 않은데? 안 뺏어, 안 뺏어. 서희 먹어. 서희 먹어. 생각보다 잘 안 먹네. 서희 안아줘? 안아달라는 거야? 뭘 줘? 저한테 줄 수 있는 게 없어. 다 위험한 거밖에 없어. 더 위험한 거밖에 없어. 서희 못 줘. 아이, 따뜻해. 아, 따뜻해. 와, 따뜻하다. 냠냠. 따뜻하네.
분유랑 물 다 좋아해서 우유도 되게 잘 먹을 줄 알았는데 좀 적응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우유 뭐 할지 되게 고민 많이 했는데 이게 하루에 칼슘을 500mg인가? 하여튼 500mg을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우유로만 할 경우에는 우유를 500ml를 먹어야 돼요. 그럼 이틀만 지나도 1리터잖아요. 그래서 수급이 좀 잘 되는 우유였으면 좋겠다 막 이런 생각도 좀 했어요. 저는 한 가지 우유만 고집한다기보다는 그냥 나만의 어떤 기준을 세워서 어느 정도 그 기준만 맞으면 시키는 걸로 하자 이렇게 생각을 일단 지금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우유를 안 먹어서 되게 당황스러워요 지금. 일단 생우유 그리고 멸균우유 이 중에 선택을 하는 것 같고, 생우유는 그 멸균우유보다 고온 처리로 살균한 게 아니라 좀 짧은 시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생우유는 보관이 짧고 밖에 가지고 다니기가 어렵다, 그 정도? 그리고 멸균우유는 보관이 용이하면서 대신에 이제 고온에 노출을 시켜서 균을 싹 없앤 거여가지고 열에 약한 영양분들이 좀 적대요. 그런 영양분 때문에 먹이는 건 아니니까, 우유는 칼슘 때문에 먹이는 거니까 그냥 편의성을 선택하신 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거든요. 저도 외출할 때는 멸균으로 할 것 같고, 멸균이 더 고온에서 하다 보니까 비타민이랑 유산균이 조금 적대요. 그거 말고는 영양적으로 차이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무항생제는 사료에 화학 비료나 농약이 포함됐을 가능성이 있는 젖소한테서 나온 우유로 만든 거라고 해요. 그리고 유기농은 항생제나 합성 농약이나 화학 비료나 성장 호르몬 같은 거를 맞지 않은 그런 젖소한테서 풀을 먹인 젖소한테 짠 원유로 만든 그런 걸 유기농 우유라고 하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무항생제보다 유기농이 더 좁은 범위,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우유 브랜드는 엄마의 선택이고 영양소는 동일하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주문하는 시간에 따라서 또 막 품절될 수도 있고 막 그런 게 있어서 제 기준은 그냥 무항생제가 됐든 유기농이 되었든 서해한테 입맛에 맞는 우유 있으면 그걸로 정착을 해가지고 그거 위주로 하되 그냥 유도리 있게 그 안에서 할 생각이에요. 만약에 우유를 잘 안 먹는 아기다 그러면 고칼슘 우유로 먹이는 것도 괜찮대요. 그 미리당 칼슘이 많은 거니까 바나나를 같이 갈아서 준다든지 고구마를 갈아서 준다든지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대요. 분유를 조금씩 타다가 점점 점점 분유량을 줄이는 거죠. 약간 묽어지도록. 이따가 일어나면 다시 시도를 해보고 나가서는 편의점에 있는 멸균 우유로 한번 또 시도를 해보고 요거트랑 치즈로 좀 대신해도 아주 상관이 없대요. 그 뒤에 보면 칼슘이 있거든요. 그걸로 계산해서 500만 맞으면 그냥 안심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신나요. 딩동댕 딩동댕 딩동댕.
어머, 안녕? 안녕? 서혜야? 우유는 맛이 없어요? 우유 맛있어요? 우유. 그래서 왜 우유 좋아라는 노래가 <laughs> 왜 탄생했는가 했더니 우유를 안 먹는 아가들이 있어서 그랬구나.
꼬마 음악가 피아노 치는 걸 좋아해. 훌륭한 솜씨를 한번 보여.
책 읽어주면서 보여주면 잘 먹는데 문제는 요거 안 잡고 먹어요. <laughs> 분유도 자기 스스로 안 먹었거든요.
강아지야 멍멍. 멍멍 맞아 멍멍. 아우.
여우.
여우는 아우 한대. 코끼리 뿌. 코끼리 코로 뿌. 이거 한번 잡아봐. 서희가 한번 먹어봐. 자기가 스스로 먹다니. 너구리야. 어? 못 들었나? 어? 너구리야. 너구리야. 너구리. 야르릉. 엄마. 야, 강아지 멍멍이었네? 아까? 그치? 꿀꿀. 뭐 이거 딴 것도 뭐 읽어줄까? 꿀꿀 잘 자네요. 서희. 하나, 둘, 셋. <laughs> 아이고, 쿨쿨 잔다, 그치? 쓰담쓰담 해줘, 서야. 쓰담쓰담, 예쁘게 쓰담쓰담. 아이고, 애기네. 애기 자네, 그치? 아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서해. 아, 맞아요, 맞아요. 톡톡톡 잘 잔다.
뭐? 뭐 해줘? 뭐? 서희가 가리켜봐. 아직 이렇게 가리키는 걸 못하더라고요. 그 영유아 검진에서도 포인팅이 되냐 했는데 그냥 가리키지 않아요. 이게 이걸 안 해요. 이 모양을. 왜일까? <laughs> 그리고 제가 이거 연습시키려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제 손가락을 잡으려고만 하지 이 모양으로 손을 안 만들더라고요. 왜 그러실까요? 이게 얼마나 편한데 여기를 가라 저리 가라 할 수도 있고. 아빠 보니까 표정이 달라졌어.
진짜? 써야. 네.
아, 표정 너무 좋다.
<laughs>
방금 전까지 엥! 엥! 이러면서 짜증나가지고 막 뭐라 뭐라 했어, 나한테.
써야. 네.
오빠 어제 안 봐서 더 좋은가 봐.
<laughs> 그런가 봐.
반가웠구나, 너가?
아니야, 오늘 아침에 또 엄청 울더라고, 애기가.
여기서 전통 느낌 나는 사진 한 장 찍었고 저 의자 위에서 가족 사진 찍었는데 제가 갑자기 다래끼 난 것처럼 눈이 부어가지고 저 되게 이상하게 나올 것 같아요.
일단 그냥 요거 한번 먹여봐야겠어요. 어쨌든 뭐 애기가 잘 먹는 걸로 먹어야 되니까 서울우유밖에 없대요. 상하 있으면은 좀 먹여보고 싶었는데 그거 지금 주문 전이라 잘 먹어야지 여러 개 사니까 일단 요거 먹여보겠습니다. 헉, 서 이거 한번 먹어볼까? 냠냠. 이거 뭐야? 이상해.
어? 어, 좋아해.
맛있어? 맛있어? 냠냠이. 아우, 잘 먹어.
우와, 잘 먹네, 우리 애기.
요거 좀 주고. 나 이것도 먹을래? <gasps> 아니, 이게 서울우유 입맛이었어? <laughs>
고민 해결.
야, 서울우유 입맛이야? 아니, 근데 무항생제나 유기농 우유 이런 거 주려고 했는데 근데 이게 확실히 고소해. 그치, 서혜야?
아,
감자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지 않니? 감자랑 우유? 완전 잘 어울리지? <laughs> 그냥 촬영하고 배고프고 해서 그런 걸 수도 있잖아. 집 가서 한번 조금 먹여봐야겠다.
잘 먹을 것 같아, 딱 봐도. 왜냐면 진짜 엄청난 속도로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이것도 줄게. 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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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까. 서예.
어,
이거 줄까? 자. 왜 이렇게 의젓해, 서혜야? 이게 맛있나 봐.
집어야지.
너도 아는구나.
아, 진짜 귀엽다, 이거.
아, 나 머리 자르고 싶어, 진짜, 이제. 뭔가 약간.
이제 자를 때가 됐다.
이제 너무 힘들어. 말리는 것도 오래 걸리고, 자꾸 뻗치고. 짧은 머리는 뻗쳐도 뭔가 원래 그렇게 컷을 한 것 같은데, 근데 긴 머리는 뻗치면 그냥 뻗친 애 돼.
그치? 응.
아, 너무 가깝구나.
뭐가요? 뭐가요? 아이고, 왜 귀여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서야.
축하합니다. <laughs>
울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년엔 너가 불어.
축하해, 서야. 생일 축하해.
내 생일 축하해. 알았지?
생일 축하해, 서야.
Birthday girl.
엄청 돌돌이 생각해.
이게 뭐지? <laughs> 서희 생일이라서
서야 생일 축하해, 서야. 서희 생일이야.
서희는 못 먹는 생일 케이크.
엄마 아빠가 잘 먹을게.
응가 이슈로. <laughs> 응. 응가 이슈로 근처 쇼핑몰에 왔습니다. 기저귀 가리대 때문에 급하게. <laughs> 아, 이거 romper 엄청 귀여운데 너무 아쉬워. 90 사이즈까지밖에 안 나. 이런 거 입고 집에서 걸어다니면 진짜 귀엽겠다. 유니클로 파자마 또 캐릭터 있는 거 나왔어요. 근데 막 엄청 땡기는 건 없는데 그나마 요거? 귀엽게 생긴 것 같아. 이것도 되게 귀여운데. 이 애기 보세요. 너무 귀여워. 애 놀란 거 아니야? 안 보는 척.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생각해보니까 하루에 500ml면 며칠 안에 다 먹겠다 싶어가지고 여기 트레이더스에서 한번 사보려고요.
야, 잠깐만, 내가 이걸.
오빠 이거는 <laughs> A2가 아니야.
아, A냐.
저온 살균도 있고 이거 골든 저지 밀크? 이거 처음 보는데? 이게 뭔지 자체를 모르겠네. 저지 밀크가 뭐지?